스코틀랜드 장로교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스코틀랜드 국교회는요, 1560년 존 녹스에 의해서 세워졌습니다. 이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존 녹스는 1513년에 태어나서 1572년에 죽었죠. 녹스는 칼빈으로부터 직접 개혁신학을 배웠습니다. 그는 개신교를 믿던 귀족들의 힘을 얻어가지고 스코틀랜드 의회에서 교회개혁을 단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스코틀랜드 국교회가 성립된 것이죠. 그런데 스코틀랜드 국교회는요, 장로교 교회 정치체제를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아주 특징적인 것이죠. 사실 그 당시에 대륙의 개혁신학자들은요, 좀 다양한 형태의 그런 교회 정치 체제를 각 지역마다 유지하고 있었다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칼빈 같은 경우에는 목사, 장로, 집사 이 삼직이 주로 교회에서 활동을 하는 그런 그 시스템을 이야기했는데, 그와 더불어서 congregation이라고 해가지고 이 목회자들의 모임도 만들고 또 시찰회를 가져가지고 여러 목회자들이 모여가지고 교회의 사안에 대해서, 여러 교회들의 사안에 대해서 또 토론하는 그런 것도 이제 했는데요. 그와는 조금 다르게 스코틀랜드 국교회는 장로교 교회 정치 체제를 채택하게 됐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목사와 장로로 구성된 당회가 개교회의 중요한 그런 영적인 문제들을 결정하고요. 그 다음에 노회가 있어가지고 여러 교회들의 연합체인 그런 노회가 이제 조직돼가지고 여러 교회로부터 파송된 목사와 장로들이 중요한 사안들을 결정하고요. 그 다음 결국에는 전체 이제 총회로 모이게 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 단계별로 이렇게 이루어진 회의체에 의해서 교회 조직을 구성해 나갔던 것입니다. 스코틀랜드 장로교회는 1578년, 그러니까 존 녹스가 죽은 다음이죠. 스코틀랜드 제2 치리서를 발간함으로써 종교 분리의 원칙을 확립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와 종교, 국가와 교회의 분리의 원칙을 확립시킨 것이죠. 그래서 분리라는 말은 서로가 서로에게 전혀 상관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라기보다는 국가가 더 이상 교회 일에 관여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예. 로마 카톨릭에서는 그렇지가 않거든요.
로마 카톨릭 같은 경우에는 국가와 교회 관계가 상당히 밀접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가 국가의 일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일들이 많죠. 그런데 이 스코틀랜드 제2치리서를 보면은 이 종교 분리의 원칙이 아주 분명하게 천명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분리라고 했을 때 완전히 서로에게 상관하지 않는다, 뭐 완전히 단절된다 이런 뜻은 아니에요. 언제든지 필요한 경우에는 국가와 교회가 서로 공조하거나 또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국가에 경고를 보내거나 하는 그런 일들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이게 아주 이 개혁교회의 국가와 교회 사이의 관련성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특징인데요. 상당히 대등한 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 같은 경우에는 교회가 국가 위에 올라가 있었거든요, 이 당시에는. 그 다음에 루터파 같은 경우에도 국가와 교회가 서로 나눠져 가지고 서로 이제 독자적인 영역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그것이 루터의 두왕국 이론인데, 상당 부분 또 국가가 교회 위에서 어떤 명령들을 내리거나 어떤 일들을 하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그것은 루터의 교회 개혁이 가지고 있는 한계 중에 하나인데요. 이 루터는 쉽게 말해서 이 정치 지도자들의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가운데. 그러면서 이 루터파 교회에서는 이 국가와 교회가 대등하지만, 그래서 국가가 비성경적이고 반성경적인 것을 요구할 때 교회는 그것에 대해서 거부하고 복종하지 않지만, 그런데 때로는 상당 부분 이 교회가 국가에게 좀 뭔가를 요청하고 도움을 요청하고 빚을 지는 듯한 그런 어떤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개혁교회는 그렇지 않거든요. 국가와 교회가 아주 대등한 관계 속에서 서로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이죠. 오히려 교회가 국가의 잘못에 대해서 지적하는 그런 것을 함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절대 이제 교회가 국가 밑으로 들어가는 그런 형태는 아닌 것이죠. 네. 하지만 이 잉글랜드식의 국가와 교회의 그런 긴밀한 연합관계는 더 이상 스코틀랜드에서는 볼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국가와 교회에 간섭하는 일이 스코틀랜드 쪽에서는 벌써 이때부터 사라졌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북쪽의 하일랜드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의 스코틀랜드 지역은 장로교를 수용하게 됩니다. 스코틀랜드 장로교회는요, 자신들의 교회가 가장 잘 개혁된 교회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스코틀랜드는 국교회가, 이 국가의 교회가 장로교회가 된 것입니다. 예. 물론 그 국가의 교회가 장로교회가 됐다는 것을 마치 국가와 교회가 하나가 되어버렸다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이제 분명히 구분되어 있긴 하지만 국가가 공식적으로는 이 장로교회 모델을 지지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스코틀랜드 사람들은 남쪽의 잉글랜드 교회를 불완전한 교회라고 생각했습니다. 경북대에서 역사를 가르치는 김중락 교수님에 따르면요, 이처럼 종교개혁은 한 섬 위의 두 국가의 이질적인 교회 조직, 또 예배의식, 그리고 규율을 정착하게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찰스 1세가 계속해서 이제 북쪽 스코틀랜드를 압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억압적인 종교 정책에 대해서 스코틀랜드 사람들은 당연히 저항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사실은 잉글랜드 국민과 스코틀랜드 국민 모두가 이 찰스 1세의 그런 억압적인 종교 정책을 싫어했거든요. 그런데 저항은 먼저 스코틀랜드 쪽에서 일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코틀랜드 전 국민이 1638년에 장로교를 지키기 위해서 국민 언약을 맺게 된 것이죠. 그리고 찰스 1세를 대응해가지고 스코틀랜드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바로 이 그림에서 보는 것이 그 국민 언약을 맺는 장면입니다. 찰스 1세는 군대를 보내서 그것을 진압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스코틀랜드 군에 두 번이나 패배하고 말았어요. 이로써 찰스 1세의 입지가 상당히 좁아지게 되었죠. 특히 이때까지 많은 귀족들이 의회를 개최해달라고 요구했었거든요. 왕에게 의회를 개최해가지고 지금 왕이 하고 있는 정책에 대해서 좀 토론을 합시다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찰스 1세는 계속 미루면서 답을 안 주고 있었어요. 뭐 의회를 개최할 생각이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렇게 찰스 1세가 전쟁에서 거듭 이렇게 져버리니까 계속해서 미뤄오던 의회를 개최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된 거예요. 전쟁 비용을 배상하기 위해서 의회를 소집해야 했거든요. 돈 있는 사람들이 힘을 얻어야지, 이 돈을 빌려야지 전쟁을 계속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가지고 열리게 된 것이 바로 장기의회입니다. 이 장기의회를 여러분들이 꼭 잘 기억하셔야 돼요. 1640년부터 1660년 사이에 있었던 이 장기의회. 왜냐하면 이 장기의회 안에 웨스트민스터 총회가 들어있거든요. 조금 더 설명하겠습니다. 1640년 11월 3일에 드디어 이렇게 의회가 열리게 됐는데, 그 외에는 세 세력이 서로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세력은 장로교 세력이었어요. 장로교도들로 구성된 사람들이었죠. 두 번째 세력은 왕당파였던 감독교회 지지자들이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세력은 독립교회파들이었는데요. 이들은 크롬웰을 중심으로 하는 사람들이었죠. 그러니까 이 중에서 왕당파보다는 장로교도들과 독립교회파 양측에 있던 청교도들이 더 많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국 국교회를 지지해야 하는 그런 사람들보다는 그것을 반대하는 장로교도들과 독립교회 교도들이 더 많았던 것이죠. 당연히 의회는 영국 국교회의 개혁을 원했습니다. 하지만 국왕이 강력하게 반대했기 때문에 진척이 없었죠. 그래서 결국은 이 의회 안에서 싸움이 벌어지게 됩니다. 왕당파와 나머지 의회 사이에 내전이 발발하게 된 것이죠. 이를 1642년 잉글랜드 혁명 혹은 제1차 잉글랜드 내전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제 잉글랜드 내전이 일어난 것이죠. 전세는 내전 초기에는 의회파가 불리했습니다. 그러다가 1643년에 잉글랜드 청교도 지도자들과 스코틀랜드 장로교 지도자들 사이에 엄숙 동맹과 언약이 맺어져요. 그러니까 지금 이 왕당파에 의회파가 밀리게 되거든요. 의회파가 쉽게 말해서 청교도들로 구성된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의회파 사람들이, 다시 말해서 잉글랜드 청교도들이 북쪽의 스코틀랜드 장로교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요. 그것이 바로 엄숙 동맹과 언약이란 것이죠. 예. 그러면서 이 스코틀랜드 군이 의회파를 지원하게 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전세가 역전돼요. 왕당파가 불리해지는 것이죠.
엄숙 동맹과 언약은 지금 이제 그림에 보시다시피 Solemn League and Covenant라고 이렇게 불리거든요. 아주 엄숙한 그런 동맹과 또 언약 이런 뜻이죠. 알렉산더 핸더슨과 다른 몇몇 사람들이 작성했어요. 이것을. 1643년 8월 17일에 스코틀랜드 장로교회의 승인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 모두가 이 협정서에 서명을 한 다음에 1644년 1월에 스코틀랜드는 잉글랜드의 군대를 파견하게 되죠. 그렇게 해가지고 왕당파와 싸웠고 결국에는 국왕 찰스 1세가 1646년에 그 잉글랜드 의회파와 스코틀랜드 장로교 이 군, 연합군들에게 항복하고 맙니다. 장기의회는요, 찰스 1세에게 이미 1642년 10월에 종교회의를 개최할 것을 요구했었어요. 예. 그런데 왕은 종교회의 못 열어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다시 말해서 자기가 군비를 보충해야 되니까 정치적인 의회는 내가 열겠지만 내가 뭐 종교까지 교회까지 손을 대도록은 못하겠다 이렇게 한 것이죠. 그래서 왕은 이 의회의 그런 요구를 계속해서 결정 안 해주고 미뤘어요. 그것은 자기는 하기 싫다는 거죠, 사실은. 그러다가 1643년 6월 22일에 종교회의를 소집 안 해주겠다라고 결국 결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의회는 그 왕의 그것을 받아들이잖아요. 왕의 그런 그 불승낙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왕의 승인 없이 그냥 상원의 동의를 얻어가지고 종교회의를 개최해버립니다. 그렇게 해서 개최된 종교회의, 그것이 바로 웨스트민스터 총회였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찰스 1세의 전쟁 실패와 실정으로 개최된 장기의회 안에서 의원들의 요구에 의해서 의원들이 왕의 허락 없이 그냥 이렇게 소집하게 된 회의가 바로 1643년 7월 1일에 소집된 웨스트민스터 총회라는 것입니다. 근데 참 이 웨스트민스터 총회는요, 엄숙 동맹과 언약을 승인하게 되는데요. 이 엄숙 동맹과 언약의 아주 중요한 요구는 스코틀랜드 특사들이 웨스트민스터 총회에 참석하도록 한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적인 순서관계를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엄숙동맹과 언약을 제가 먼저 설명했지만 사실은 엄숙동맹과 언약은 1643년 이제 8월 17일 날 스코틀랜드 교회 승인을 받죠. 그런데 웨스트민스터 총회는 1643년 7월 1일에 소집되죠. 그러니까 웨스트민스터 총회가 이 엄숙동맹과 언약을 또 승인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순서를 먼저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웨스트민스터 총회는요, 참 대단한 총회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사 2000년 동안에 이렇게 참 대단한 총회가 열리기는 쉽지가 않아요. 물론 로마 가톨릭 같은 경우에 바티칸 공의회가 있습니다만은 웨스트민스터 총회는 1643년 7월 1일부터 1649년 2월 22일까지 기간만 하더라도 총 1163회의 회기를 가졌던 것이죠. 그리고 이 활발하게 활동한 기간에 속하는 마지막 회의는 1649년 2월 22일이었는데요. 그 이후에도 1652년 3월 25일까지 계속해서 이 총회가 존속하면서 기본적인 그 목사 시취의 그런 업무들을 했던 것이죠. 여기서 목사 시취라는 것은 이 누구를 목사로 세울 것인지를 결정하는 그런 거거든요. 이 계속해서 지방에서 목사들에 대한 요구가 있으니까 목사를 계속해서 세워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것에 대한 그런 업무는 또 계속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먼저 웨스트민스터 총회의 의의에 대해서 말하기 전에 웨스트민스터 총회가 열리는 이 시점에서 총회가 가졌던 이 두 가지 한계를 먼저 짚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장로교 신학의 측면에서 보자면요, 이 웨스트민스터 총회는 두 가지 한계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법적으로 볼 때는 이 총회가 잉글랜드 의회에 종속된 그런 교회의 회의였다는 것이죠. 총회의 소집과 해산이라든지 구성과 진행 모두 잉글랜드 의회가 주관했어요. 그것을 우리는 좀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총회가 처음 모인 며칠 뒤에 총회가 바로 해산되어 버리는 그런 해프닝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의회가 아직까지 총회의 목적을 정확히 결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거든요. 그래서 멀리서 온 대표자들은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 하는 이런 참 어처구니 없는 그런 해프닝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또 총회가 어떤 내용들에 대해서 결정을 하면 그것을 이제 바로 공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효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의회에서 최종 승인을 받아야 됐었어요.
다시 말하자면은 이 법적으로 말해서, 행정적으로 말해서 이 웨스트민스터 총회는 장기의회에 조언을 해주는 그런 기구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스코틀랜드 장로교회의 특사를 요청한 것도 역시 잉글랜드 의회가 최종 결정을 한 것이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보자면은 이 정치 지도자들이 이 종교회의에, 웨스트민스터 총회에 개입할 여지가 늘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둘째로 총회 참석자들의 다수는 잉글랜드 장로교 목회자들이었는데요. 이들은 소수의 회중주의자들과 또 소수의 에라스투스주의자들이 섞여 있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이 중요한 사안들을 결정할 때에 늘 이렇게 한계에 부딪히는 그런 어떤 면들이 있었어요. 특별히 이 교회 정치적인 면에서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던 것이죠. 여기서 회중주의는 뭐냐 했을 때, 회중주의는 개별 교회의 독립성을 아주 강하게 주장한 그런 기독교 교파들을 말해요. 그 토마스 구딘이라든지 또 존 오웬도 후기에 회중주의로 넘어가게 되는데, 그런 사람들은 이 노회나 총회의 그런 권한에 대해서 인정을 하지 않았거든요. 장로교처럼 그렇게 인정하지 않았어요. 신학적으로는 물론 이들은 그 개혁주의였는데 교회 정치적인 면에 있어서 그런 한계가 있었다는 것이죠. 장로교인들의 눈에 봤을 때는. 그 다음에 에라스투스주의는 뭐냐? 이 사람들은 교회 중요한 결정들을 결국에는 국가가 최종적으로 해야 된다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예. 이들의 신학은 개신교긴 한데 이들 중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정통적인 개혁주의자들이라기보다는 좀 알미니안이라든지 다른 신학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거든요. 그 결과 교회 정치적인 면에서 어쨌든 이렇게 좀 한계에 부딪히는 것들이 많았습니다. 총회 참석자들은 약 150명 정도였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중에서 목사가 121명이라고 정확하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목사가 한 120명 가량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참석자들이 정확하게 몇 명이라고 이렇게 말하기는 좀 힘든데요. 어쨌든 그리고 또 이 회기에 따라서 뭐 참석하는 인원이 좀 들쑥날쑥했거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말하면은 총회 참석자들은 약 150명 가량, 스코틀랜드 특사들을 제외하고요. 또 그 중에서 목사가 120명, 상원 의원이 10명, 하원 의원이 20명 이렇게 해가지고 도합 150명 가량이 됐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스코틀랜드 장로교회에서 파견한 8명의 대표도 있었습니다.
이 120명 또는 121명의 잉글랜드 목사들 가운데서는요, 장로교 목사가 다수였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회중주의자들과 에라스투스주의자들이 이제 섞여 있었죠. 회중주의자들은 장로교 교회 정치가 노회와 총회의 권한을 너무 크게 부여하기 때문에 개별 교회의 양심의 자유를 억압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에라스투스주의자들 역시 장로교 교회 정치가 국가로부터의 독립을 강조하기 때문에 의회의 통치를 벗어날 위험이 있다면서 반대했죠. 그래서 총회는요, 신학적으로는 개혁주의 신학을 관전시킬 수 있었는데요. 이 교회 정치적으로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웨스트민스터 총회는 아주 중요한 그런 문서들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잉글랜드 정치 위정자들의 간섭이 그렇게 강하게 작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웨스트민스터 표준 문서들, 즉 웨스트민스터 신조 1646년, 웨스트민스터 대소교리문답서 1648년, 그 다음에 예배모범 장로교회 정치조례, 시편 찬송 등이 작성되었던 것이죠. 이것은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이 웨스트민스터 대교리 소교리 문답서가 작성된 거 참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데요. 웨스트민스터 총회는 처음에는 의회로부터 잉글랜드 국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39개 신조가 있어요. 그것을 개정하라. 그렇게 해가지고 교회개혁을 좀 더 전진시켜라. 이렇게 명령을 받고 개정에 착수했어요. 그런데 이 신조의 제16항을 수정할 때쯤에 의회는 총회로 하여금 교회 정치 문제를 취급하라고 명령해요. 그러니까 지금 신조를 건드리지 말고 교회 정치를 지금 좀 일단 다시 먼저 토론하자 이렇게 된 것이죠. 그렇게 해가지고 처음 몇 주간이 호송되었어요. 그러니까 1643년 7월 5일에 이 39개조 신조 개정에 착수했거든요. 그러다가 1643년 10월 13일에 그것이 그냥 중도에 끝나버렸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웨스트민스터 신조와 대소교리문답서를 작성할 때에 이런 어떤 작업들이 상당히 좀 도움이 됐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 이 웨스트민스터 신조와 대교리 문답의 작성에는 스코틀랜드 장로교에서 파견된 특사들의 영향이 아주 컸거든요.
비록 이 웨스트민스터 총회가 잉글랜드 의회의 관할하에서 열렸지만 스코틀랜드 총회는 이것을 양국의 공동총회로 생각하면서 아주 적극적으로 이 총회에 참석하고 발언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조금 기억할 것은 제1차 잉글랜드 내전에서 스코틀랜드의 도움으로 의회파가 왕랑파를 이기잖아요. 그때 스코틀랜드 특사들의 발언이 상당히 강화돼요. 그런데 점차로 전쟁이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그런 상황이 변화돼가지고 잉글랜드 의회의 태도가 더욱 고압적이 되었고요. 이에 따라서 스코틀랜드 특사들의 발언권 역시 제한되거나 축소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한계는 또 있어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총회에 파견된 스코틀랜드 특사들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이죠. 그 사람들은 총 8명이었는데요. 그 중에 5명이 목사였고 3명이 장로였습니다. 5명의 목사 이름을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알렉산더 핸더슨, 로버트 베일리, 사무엘 러더포드, 조지 길레스피, 로버트 더글라스였습니다. 그래서 핸더슨, 베일리, 러더포드, 길레스피, 더글라스 이 5명의 스코틀랜드 특사들 중에 목사였던 사람들을 여러분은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다음 시간에는 이 스코틀랜드 특사들이 어떤 역할들을 했는지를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